드디어 히토리쟈나이 앨범이 왔습니다. 위버스에서 왔는데 위버스에서 네 장, 그리고 에이치엠비에서 세 장인가 시키고 이제 또 캐럿반을 다른 분에게 이제 공구를 탔는데 아직 안 와가지고 위버스 먼저 까볼게요. 통상반, 이게 뭐지? A반, B, B반, C반 맞나? 위버스는 이렇게 총 네 장을 시켰고요. 제가 진짜 갖고 싶은 포카가 이, 이 C반, C반 슈화랑 B반 슈화랑 이게 진짜 갖고 싶은데 지금은 아직 안 와가지고 B반이. 그리고 원우 이거 A반도 제발 제발. 어, 일단 통상반부터 까볼게요. 뭐야? 제발. 누구지? 짠! 한솔이! 한솔이. 통상반의 한솔이. 이게 A반인가? 일단 뒤집어. 뒤집고 감상, 감상 타임. 정한이 어떡해, 너무 잘생겼다. 이게 다 컨셉이 달라서 좋은 것 같아. 아, 승찬 진짜 잘생겼다. 과연 짠! <gasps> 미친! <laughs> 윤정아, 내, 와, 씨. 자, 이게 A반인가요? A반은 정한이, C반. 이렇게 다 앨범이 구성이 이렇게 다르게 생겼네. 이거 C반 어딨죠? 설마 없어? 아, 여기 있다. 아, 이게 D반인가? 이게 M, M카드가 들어있네요. M카드랑 M카드 먼저. 오, 보컬팀. M카드는 보컬팀 나왔고요. 도겸이 대박. 도겸이. 도겸이. 짠.
누굴까요? 짠! 헉! 승철이! 대박! 이게 무슨 버전이지 근데? 아 대박. 완전 잘 나왔어요. 일단 일단 앨범깡 한솔이, 정한이, 승철이, 도겸이 그리고 보컬팀. 아 너무 이쁜데? 셀카 너무 잘 나왔는데 다? 예의상 사진도 봐줘야죠. 음 대박. 와 준이, 순영이, 와 너무 이쁘다. 민규, 정한이. 빨리 이제 직구 시킨 것도 왔으면 좋겠네요. 드디어 에이치엠비에서 왔어요. 일본에서 진짜 한 일주일 넘게 기다린 것 같은데? 아무튼 어? 어, 어, 세 개 맞지? 진짜로 직구는 너무 쉬운 것 같으면서 좀 어려운 것 같아. 일단 일단 엔트리 카드랑 어? 벌써 봤어. <laughs> 아! 원우다 원우! 미쳤어! 일단 에이치엠비 원우, 한솔이, 짠! 준이! 일단 에이치엠비 특전은 이렇게 원우랑 한솔이랑 준이가 나왔네요. 엔트리 카드는 짠! 도겸이, 호시, 또 버논이. 아 역시 버논이 진짜 맨날 나와요. 아 미쳤는데? 시작이 좋아요 아주. 통산반부터 까볼게요. 슈아야 거기 있니? 슈아야! 하나 둘 셋. 민규, 민규 대박. 민규. B반. B반 정한아 거기 있니? <laughs> 제발. 진짜 제일 제일 갖고 싶은 B반 정한이. 하나 둘 셋. 도겸이. 오 도겸이. B반 정한아. B반 정한아. 마지막 B반.
먼저 M카드 먼저 볼게요. M카드는 어? 보컬팀, 어 보컬팀 중복, 보컬팀 중복. 짠! 한소리! <laughs> 저 진짜 버논잡이 아니에요? 완전 버논잡인데 지금? 아무튼 에이치엠에서 시킨 거 결과 완전 만족합니다. 아, 너무 이쁜데? 버논! 아, 이것도 진짜 잘 나왔다. 빨리 캐럿반이 왔으면 좋겠네요. 안녕. 특전인가? 어머. 약간 반딱반딱 반딱반딱. <gasps> 미쳤어. 어떡해. 아, 진짜 사길 잘했네. 사길 잘했다. 또로로. 진짜 살다 살다 중국 잡지를 다 사보고. 세븐틴 원우. 솔직히 이것 때문에 샀다. 너무 예쁜데? 너무 귀여운데? 아니, 다른 분들 보면은 포스터가 무슨 침대만 하던데. <gasps> 어머! 아, 진짜 커. 어딨지? 아우씨, 미쳤는데? 얼굴 뭐야? 어떡해! 진짜. 아, 이거 진짜 상처 낸 사람 진짜 상처야 돼. 오! 아, 진짜 용한 무슨 제가 진짜 좋아하는 사진 둘이. 이 포스터 포즈 사진이네. 아, 진짜 중국 화보가 진짜 해자네. 많이 찍어주세요. 진짜 잘생겼다.
짠.